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이렇게 조심하고 다들 포에 들고 있다 옥상.
이거 건차
포.
조심 조심님들.
오, 어디다 두셨지?
떨어져요.
발사기 주세요. 발사기, 발사기. C4 어디지?
뺐다. 민호님.
저 로켓 있어요. 2층 상자.
일단 진입할게요.
외벽 좀만 로켓 좀만 뿌려주라.
살짝 진입했어요 앞에.
로켓 어딘데?
한 대.
너?
다운이야. 둘 다운.
오케이 오케이.
문 열렸다.
네.
아 까비요.
우리 둘 다 뛰고 있어요?
나 포 이제 얼마 없어.
아직 안에 들어가시는 분 없는 거죠?
안에 저입니다. 안에 저예요 저. 안에.
네.
안에 우리 팀이래요. 안에.
막루 제가
막루 저희가 먹었어요. 막루 쏘지 마요.
오케이 오케이.
막루 먹었어요.
건물 밖에 대포 들고 있는 것도 우리 편이에요.
기지 어디지?
네, 대포
네, 대포 밖에.
고동로 계시네.
저희가 죽으면 말씀해드릴게요. 저희 죽을 때.
아머드 나왔어요.
민영 나 좀 일으켜줘. 옆에 있잖아.
어딨어?
친구 보면 안 되니까.
아, 네. 일으켜줘.
루페 안에 사람 있어요?
잠시만요.
문 열고 닫고 합니다.
문 부서진 것 같은데 하나?
쏘지 말아요. 밖에 있는 머신 우리예요. 우리.
너 쏘지 말아. 쏘지 말아봐요. 쏘지 말아봐요. 확인하고 확인하고.
둘 다 누웠어.
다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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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운.
나이스.
야 안으로 포 넣어 밀어 이쪽으로.
열고 다운이요.
아.
망했어.
내려가 볼게요.
<laughs>
3층 클리어, 3층 클리어. 꼭대기 집 바로 밑에 먹었어요.
여기겠지? 우리 집은?
밖에 사람 있는.
나 다운, 나 다운, 나 다운.
아, 총갈이 온다.
여기 아닌가? 여기 아닌가?
옥상 밀렸어요. 다시 좀 올라갈 수 있는 사람 있어?
나도 진입
너 옥상 내가 못 가. 나 빼고 못 가.
거예요?
네, 옥상 먹혔어요. 옥상 싸져요 보이면.
오케이.
밖에 누구예요? 원신.
옥상 먹혔어요.
원신 들어올 때 팀 구별 안 해주면 죽여요. 그냥 외벽 칠 수도 있어. 죽여요.
일단 지금
그냥 원신 다 죽여요.
지금 죽여야 될 것 같아요.
집에서 먹고 가요.
올 때 말 좀 해줘요. 올 때
깔아놨죠?
원신 죽인다니까.
우리 침대 깔아놨죠?
네네네.
이거 야 학살하지 학살하지 이거 학살하지 마. 학살하지 마. 학살하지 마 그냥. 잠시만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네네네, 안 쏠게요.
저 침대 없는데? 저 침대 좀. 실피아 침대 좀.
이거 메인방 나왔는데 그냥 안에 밀면 될 듯?
어차피
뭐야, 렉 뭐야?
맨몸이긴 하지만 저 횃불 켜겠습니다. 불 켜고 있는 원신 잠깐 쏘지 말아주세요.
네.
바로 올라갈게요.
이거
옥상에 안 보여요 지금 일단.
아까 한 번만 부수면 끝날 것 같은데. 어? 제가 쏜 건가요?
네.
거예요.
시체에도 총 있어요.
오른쪽 구석에다가 이거 부술 때는 4명 다 깐다고 생각하세요. 한 명 말고.
네.
깔아주셨으니까.
그대로 쓰세요 침대.
어떤 거지? 아, 이거구나. 60초.
어? M2 먹음. 투투님 어디 계세요?
아, M2 저 필요 없어요. 저 근접이라.
에이. 난 들고 있어야지.
메인이라 렉이 많이 걸리긴 하.
저 잠깐 내려갈게요.
바깥에 뛰어오는 사람 이거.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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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기. 아, 건차 풀어졌다.
총 있나?
나 건차 30초 아직. 건차, 아, 나 30초. 이거 건차 바뀌었으면 건차 찍혀있는 사람 없죠?
없어요.
기다려야 돼 이거.
없어요.
방금 킬
이거 밖에서 뛰어오거든요. 조심하세요.
건차 풀어졌어요. 나 건차 뺏는 중. 나 아직.
네네네네.
이거 건차 나올 것 같으면 뿌리면 안 돼요. 건차 다시 박으면 건차 다시 찾아야 돼. 좀 포. 씨발.
다운 위에 다운 로켓 다운 로켓 다운 나 다운 로켓 다운.
아, 건차 다시 박았어요? 어?
이거 밖에서 원신 계속 온다. 밖에 침낭 달려있나봐요.
저 햇불 햇불 들고 갑니다.
아, 제발 제발.
우리 원신 지금 계신 분 있나요? 깜짝이로 계신 분?
저.
아, 죽여주세요 제발.
살릴게 살릴게 투투님 내가 살릴게.
내가 계단 길막이.
아, 포 넣었다.
네.
씨.
감사해요.
이거 빨리 가줘야 돼요 님들. 님들 빨리 가줘야 돼요.
안에 누구 있어요?
하나 다운이고 하나 안에 있어. 무장 하나 있어요. 후잡이. 위에 다운 다운.
나 먼저.
걔 포 들고 있었다.
가지 마세요 올레님.
아니.
아하, 문. 아니다.
왼쪽에 저기 있거든. 아, 포 바꿨다.
로켓.
아하.
C4 가져왔어.
C4 있다 C4 있다 C4 있다 C4 있다. 붙일게요.
3층 왼쪽 입구로 갔다 와주세요. 예.
문에 거 아니에요?
횃불 안 끼면 그냥 쏠게요.
문에 벽 아니라 아닌데 거기 왼쪽 뚫려 있어요. 왼쪽 뚫려 있음. 거기 아닌데.
3층에 터렛에.
일단 여기다 옷 놓을게요. 옷 놓을게요. 여기 없는 사람 입어요. 갑옷도 없는 사람 입어요 일단은.
아, 여기 올라가는 길 없는데 어떻게 문 열고 쏴?
벽 깨졌네? 아, 이거 침대 하나 지우자. 이거 왼쪽 거 하나. 여기 안 터져.
입어요 이거.
위에 계단 계단 계단.
오른쪽 거, 이거 하나, 이거 하나. 침대 앞에 있는 거. 터렛 앞에 있는 거.
아, 이거 저기구나.
됐어 됐어. 안 지워도 돼, 안 지워도 돼, 안 지워도 돼, 안 지워도 돼, 안 지워도 돼요. 저 피 좀 채우고.
잡았나?
안 좋아도 돼?
안 지워도 돼, 안 지워도 돼.
잡았나?
아, 안 되네.
해치웠나?
아, 나 지워야 돼.
잡았어?
위에 뭐가 있는 거지?
저긴지 모르고 찾아보고 있다가 거기 날 쏘니까.
끝났어. 레이드 끝. 레이드.
여러분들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또 터진다.
디스코드 터져. 동시에 말하니까.
다들.
수고하셨습니다. 그러면 이제 일단 각자 팀 채널로. <laughs>